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몽둥이를 휘두르는 사이로 사람들이 마구 달려가고 잠시 후 우르르 강물에 뛰어듭니다. 이쪽은 캄보디아, 이쪽은 베트남 땅이고 여기 달리는 사람들은 캄보디아의 노예로 팔려온 베트남 청년들인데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서 고국인 베트남으로 목숨 걸고 탈출하는 중입니다. 2022년 이 영상이 공개됐을 때 충격을 받은 건 베트남만이 아니었습니다. 동남아시아 전역이 발칵 뒤집혔는데요. 그 무렵 대만에서도 말레이시아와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에서도 청년들이 캄보디아의 노예로 팔려가는 비슷한 인신매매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시작은 이상한 구조 요청이었습니다. 2021년부터 동남아 각국의 경찰과 대사관, 시민단체에는 감금돼 있다, 살려달라는 신고가 줄줄이 접수됐는데 신고자 가운데는 대만인도 있었고 태국이나 말레이시아, 홍콩, 싱가포르 출신도 있었습니다. 피해자 대다수는 페이스북에 올라온 그럴듯한 구인 광고를 보고 캄보디아에 갔다가 국경을 넘자마자 여권을 빼앗긴 채 철조망이 달린 건물에 감금됐고 갇힌 채로 사이버 스캠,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보이스피싱 같은 걸 하도록 강요당했습니다. 거부하면 두들겨 맞거나 전기 충격기로 고문을 당했고 협박과 굶주림에 시달리다가 다른 피싱 조직에 팔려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이들이 다쳤고 목숨을 잃는 사람도 있었는데 아직까지 정확한 피해 규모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이 공개한 현장 영상을 보면 가해자들이 추락사한 시신을 옮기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세상은 넓고 범죄는 항상 벌어지죠. 고층 빌딩에 도시 노예가 있다니 끔찍하긴 하지만 나쁜 놈들은 어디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사건엔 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범죄가 벌어진 곳, 그러니까 가해 국가인 캄보디아는 1인당 GDP가 1,500달러에 불과한 세계 최빈국, 미얀마를 제외하면 동남아에서 가장 가난하고 힘없는 나라죠. 반면 피해국들은 훨씬 부유한 나라들입니다. 피해자가 캄보디아인들이었다면 몰라도 피해자가 힘센 이웃들인데 사건이 알려졌을 때 조용했을 리가 없겠죠? 하지만 항의가 쏟아져도 캄보디아 정부는 어쩐지 사건을 해결하는 데 소극적이었어요. 몇 차례 합동 검거작전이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조직을 소탕한 데까지는 가지 못했고 사태는 꽤 오랫동안 방치되고 악화됐습니다. 캄보디아 정부는 왜 이런 미심쩍은 태도를 보인 걸까요? 그걸 이해하려면 먼저 이 도시 얘기를 해야 합니다. 사건은 캄보디아 여기저기, 때로는 미얀마에서도 벌어졌는데 그 중에서도 주 무대는 이 도시, 캄보디아의 시아누크빌이었습니다. 수도 프놈펜에서 200km쯤 떨어진 시아누크빌은 한때 유럽 백패커들의 성지로 불리던 곳이에요. 화려한 리조트는 없지만 그만큼 조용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유럽 젊은이들이 사랑하는 휴양 도시였죠. 근데 휴양객들이 썬베드 위에 누워 푸른 바다를 바라보는 이렇게 평화롭던 마을은 불과 몇 년 만에, 보세요. 도심 곳곳에 짓담한 건물들이 버려진 채 썩어가죠. 완전히 유령 도시가 돼버렸습니다. 있는 거라고는 중국어 간판과 카지노들 뿐이고 도시는 쓰레기와 진창으로 엉망이 됐습니다. 아름답던 해변 역시 공사판의 쓰레기장이 됐죠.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배경에는 중국의 일대일로가 있었습니다. 일대일로는 중국을 중심으로 전세계 육로와 바닷길을 잇겠다는 중국 정부의 야심찬 계획이죠. 시진핑이 2013년 계획을 발표한 이후 중국 정부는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세계 곳곳에 도로와 항만, 철도를 건설하기 시작했는데 이 길을 따라 캄보디아에도 차이나 머니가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2019년 20억 달러를 들여 수도 프놈펜과 시아누크빌 사이에 고속도로를 건설해 6시간 거리를 2시간으로 단축시킨 것도 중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이나머니가 시아누크빌에는 저주가 됐습니다. 이건 시아누크빌을 다룬 2019년 CNN 보도인데 온 도시가 카지노를 짓느라 공사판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시아누크빌의 카지노 숫자는 2015년 15개에서 2019년 88개, 지금은 125개까지 늘어났어요. 마카오에 36개, 라스베이거스에 60개의 카지노가 있는 것과 비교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렇게 시아누크빌은 순식간에 도박으로 흥청이는 gambling town, 동남아시아의 카지노 metropolis가 됩니다. 보세요. 차이나머니가 들어오기 전과 후 완전히 다른 도시입니다. 주민들은 행복해졌을까요? 불행하게도 카지노를 찾는 중국인들이 늘어날수록 시아누크빌 주민들은 점점 가난해졌습니다. 중국인들은 중국 여행사 상품을 구매해서 중국 자본으로 건설된 중국 카지노에서 도박을 하고 중국 호텔에서 자고 중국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돌아갔거든요. 중국인들이 몰려와도 돈은 오직 중국인들 사이에서만 돌고 치솟는 월세에 주민들은 집에서 쫓겨나 해변에서 노숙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치명적인 건 몰려드는 중국 관광객들 등살에 유럽 백패커들이 발길을 끌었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시아누크빌 인구의 20%, 비즈니스의 90%를 중국인들이 장악하자 도시는 중국인이 중국 돈으로 건설하고 중국인이 사는 중국 도시가 돼버렸습니다. 게다가 도박장 운영에는 중국 갱단이 관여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도시는 갈수록 흉흉해졌습니다. 대낮에 이렇게 납치와 고문, 살인사건까지 일어났는데 대부분은 도박 자금을 둘러싼 중국인들 사이의 다툼 때문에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진짜 지옥은 시작도 안 된 거였습니다. 애초에 시아누크빌의 도박 산업은 중국에서 중국인의 도박이 불법이기 때문에 가능했거든요. 문제는 시아누크빌의 온라인 도박장이었어요. 여기 수십 명의 딜러들이 카메라 앞에서 카드를 돌리고 있는 거대한 방이 보이나요? 캄보디아까지 오지 않아도 중국인들이 중국 본토에서 시아누크빌의 이런 온라인 도박장에 접속하는 게 가능해지자 자국 내 도박에 민감한 중국 정부가 단속에 나섰습니다. 2019년 여름엔 결국 캄보디아 정부도 온라인 도박을 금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발표 후 흥청이던 시아누크빌 카지노 산업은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시아누크빌의 진짜 돈줄은 온라인 도박이었거든요. 밥줄이 위태로워진 중국 갱단들은 대체 사업을 찾기 시작했고 그렇게 시작된 게 cyber scam이었습니다. 온라인 gambling을 위한 인프라는 romance scam이나 코인 사기, 그러니까 각종 소셜미디어를 통해 가짜 인격을 만들어 사기를 치는 cyber scam에 활용하기 딱 좋았거든요. 문제는 인력이었습니다. 그렇게 피싱 작업을 담당할 인신매매가 시작됐습니다. 초반 타깃은 중국인들이었습니다. 중국인들을 납치해 시아누크빌까지 데려와서 빈 건물에 가두고 중국인들을 상대로 피싱 사기를 벌이도록 한 겁니다. 그러다가 코로나로 국경이 봉쇄되자 타깃은 상대적으로 통행이 자유로운 홍콩과 베트남, 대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캄보디아 정부는 단지 중국인이 관련됐다는 이유로 이런 대규모 범죄를 눈 감아줬던 걸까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돈이 있는 곳에는 권력이 따라붙게 마련이죠.
배후엔 캄보디아 권력층이 있었습니다. 알자지라의 추적 보도를 보면 사건 곳곳에서 캄보디아 최고위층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피해자가 발견된 시아누크빌의 수용소 건물. 이 건물을 소유한 건 크라운 리조트라는 회사인데 캄보디아의 국회의원이자 재계 거물인 코칸이 주인입니다. 이 건물 경비원 팔에 있는 이 로고 역시 코칸이 소유한 또 다른 회사의 로고입니다. 이후 피해자들이 팔려간 곳은 코칸 의원 사위의 남동생인 리치 락스마이가 소유한 회사의 건물입니다. 그냥 우연일까요? 그렇게 생각하기엔 유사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여기 이 건물 역시 납치와 감금, 학대가 벌어진 수용소인데 훈센 총리의 전직 고문이 회장으로 있는 캄보디아 최대 재벌 그룹이 이 수용소와 관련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여기 차이나타운으로 불리는 구역의 수용소 건물은 2018년 훈센 총리가 유엔 총회에 갈 때 호화 여객기를 제공한 훈센 측근 회사의 소유입니다. 이 수용소 옆에는 앞서 언급한 국회의원 코칸의 사위 리치 삼낭이 회장으로 있던 기업의 수용소 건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까 언급한 리치 락스마이와 함께 유력 국회의원의 사위 형제가 모두 노예 수용소 비즈니스에 관여한 겁니다. 시아누크빌 외곽에서는 훈센 총리의 조카인 훈토가 관련된 흔적도 나왔습니다. 정부가 지정한 특별경제구역에서 발견된 바로 이 수용소에서는 피해자들이 무더기로 쏟아졌습니다. 주목할 건 관련자 상당수가 캄보디아 시민권을 획득한 중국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차이나머니와 중국과의 연줄을 이용해 캄보디아 권력층에 접근하고 캄보디아 최고위층은 이들을 통해 차이나머니를 빨아들였고 이 둘이 손을 잡은 결과가 캄보디아의 노예 수용소였던 겁니다. 캄보디아는 훈센 총리가 40년 가까이 권력을 독점한 훈센의 훈센을 위한 오직 훈센에 의해 움직이는 나라입니다. 선거를 한다곤 하지만 훈센의 캄보디아 인민당이 의석의 100%를 가진 일당 독재 국가이기도 하고요. 또 캄보디아는 모든 이슈에서 중국 편을 드는 맹렬한 친중국 국가죠. 캄보디아 대외 채무 100억 달러 중 절반 가까이가 중국에서 빌린 돈일 정도로 중국 의존도가 높습니다. 독재 권력과 친중국, 시아누크빌의 비극을 만든 두 가지입니다. 불행하게도 이 중 어느 쪽도 쉽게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짧은 시일 내에 훈센 총리의 권력이 흔들릴 가능성은 높지 않고 요즘처럼 미중이 싸우는 시대에 중국의 모든 걸 베팅한 가난한 캄보디아가 중국과 거리를 두는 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결국 그 사이에서 고통받는 건 가난한 캄보디아인들, 그리고 이웃나라의 선량한 청년들일 겁니다. 중국과 이웃으로 사는 우리에게도 어쩐지 남의 일 같지만은 않습니다.